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제가 원인을 알아야 기전을 밝힐 수 있다. 그래서 원인을 알지 못하는 처방은 신중해야 한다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 세계 의학계가 특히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암을 정복하기 위해서 1971년도 닉슨 대통령이 자그마치 2조 달러라는 막대한 자금을 투여해서 암 정복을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결국은 암 정복의 실패를 선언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암의 원인을 알 수 없다. 도대체 암이 무엇인지 왜 발병하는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암과의 전쟁에서 실패했다라고 선언을 했다고 하죠. 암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암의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원인을 모르는 상태에서 처방을 하는 것은 마치 적군의 위도와 경도가 몇 도에 해당하는지 적군의 위치에 대한 정확한 정보 없이 적군을 섬멸하기 위해서 성능이 좋은 미사일을 개발해서 아무데나 마구 쏘아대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러면서 적의 중심부에 포탄이 떨어지기를 기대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주 운이 좋으면 어쩌다 하나쯤 맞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재현성이 담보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원인을 알아야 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암의 원인이 도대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암의 원인을 밝히게 된 동기가 여기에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똑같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암이라는 것이 치료하기 어렵다고는 하는데 도대체 원인이 무엇일까? 왜 발생하는 것일까? 세계적인 암 권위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암의 원인은 밝힐 수가 없다. 연구하면 할수록 알 수가 없다. 어렵다. 헷갈린다. 그래서 암은 유전이다. 이런 얘기만 들어왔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원인을 알 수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그런데 이상하게 산속에서 생활한 사람 중에 자연스럽게 암을 완치한 사람들을 많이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봤을 거예요. 저도 한 20여 년 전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 산속에는 뭐가 있길래, 무엇이 다르길래 이렇게 암이 잘 자연스럽게 치료가 될까? 산속에는 공기가 맑잖아. 공기가 맑다는 것은 산소 농도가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서울 시내 산소 농도는 약 20.4%고요. 강원도 산속의 산소 농도는 22% 정도 됩니다.
약 15,000 ppm 정도 산소 농도가 높죠. 그렇다면 이것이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겠다. 물론 산속에는 천연 항생제라고 하는 피톤치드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음이온도 나옵니다만 대표적인 것은 산소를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소가 부족하면 암이 생기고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암이 자연 치유된다 라는 가설을 세웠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또 보니까 현실적으로 암의 원인으로 밝혀진 것들과 산소하고는 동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암이 치료되는 기전으로 작용하는 요소들과 산소하고는 또 동떨어져 있어요. 그럼 이거 아니잖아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설을 근거로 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산소가 맞더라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제가 몇 가지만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요, 흡연을 하면 암에 많이 걸리죠. 폐암이 많이 걸리는 걸로 이렇게 사실로 알려져 있는데요. 흡연과 산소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일단 산소 부족이 암의 원인이라는 가설을 세웠기 때문에 산소하고 연결시켜서 한번 분석해 보는 것입니다. 자, 흡연을 하면 흡연할 때 그 담배 연기에서 많은 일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흡연할 때 이 연기를 들이마시면 일산화탄소가 폐 속으로 많이 들어가겠죠. 그 일산화탄소는 헤모글로빈과 결합을 합니다. 아주 급속하게 결합을 하죠. 흡연을 해서 우리 몸속에 일산화탄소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산소를 운반할 수 있는 헤모글로빈이 부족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몸속에서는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겠죠. 그렇다면 흡연할 때 암에 많이 걸리는데 그 역시도 산소를 부족하게 만드는 요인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또 이미 밝혀진 사실 가지고 한번 산소와 연결을 시켜보겠습니다. 활성산소가 암을 유발한다는 사실은 이미 밝혀진 것이죠. 그러면 이 활성산소와 산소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느냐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성산소가 몸속에서 발생하면 우리 몸을 산화시킵니다. 대표적으로 혈관을 산화시키죠. 활성산소에 의해서 혈관이 산화되면 혈관이 이렇게 뻥 뚫려 있어야 되는데 좁아집니다. 마치 수도관이 녹슬면 구멍이 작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혈관의 직경이 작아지니까 혈류가 나빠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세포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활성산소에 의해서 산소 부족을 일으켜서 암이 발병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이미 발암 요소로 알려진 스트레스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 극심하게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냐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보면 머리가 아픕니다. 많은 경험을 해봤을 거예요. 스트레스 받을 때 머리가 아프다는 것은 뇌세포의 산소가 많이 부족해져 있다는 증거입니다. 공기가 탁 할 때 보면 머리가 아파요. 이때 환기를 하거나 공기가 맑은 곳에 가면 머리 아픈 것이 해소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세포의 산소가 부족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각 장기 조직에 산소가 부족해져서 암이 발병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스트레스 받을 때 세포의 산소가 부족해지는 이유를 조금 설명드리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가 산소를 대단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공급되는 산소의 양은 일정한데 뇌에서 산소를 많이 사용하니까 산소 부족이 오겠죠. 온몸에 산소 부족이 옵니다. 그래서 암이 발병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하나만 더 알아볼까요? 우리 몸이 중금속이나 농약과 같은 독성물질에 노출되면 역시 암이 발병합니다. 그렇다면 이 독성물질과 산소와는 무슨 관계가 있느냐? 자, 우리 몸속에 독성물질이 들어오면 우리 몸에서는 이를 퇴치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자, 에너지를 발산할 때 산소를 많이 필요로 하죠. 그러면 산소 부족 현상이 옵니다. 결국은 세포의 산소가 부족해져서 암이 발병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바로 응용할 수 있겠죠. 항암제나 구충제는 산소 부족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스스로 한번 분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로써 지금까지 밝혀진 또 여러분들이 경험한 산속에서 암이 낫는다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또 암이 잘 발병한다거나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중금속과 같은 독성 물질에 노출되면 암이 발병하는 이유는 몸속에서 산소를 부족하게 만들기 때문에 암이 발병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암이 발병하는 유일한 이유는 만성적인 산소 부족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우리가 이미 알려진 암을 치료하는 요소들도 역시 산소와 직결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을 많이 섭취하면 암이 예방된다는 사실은 수많은 연구 결과 밝혀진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물을 섭취하는 것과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하는 것과는 어떠한 관계가 있을까요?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물을 섭취하면 혈액이 걸쭉했던 혈액이 좀 묽어지겠죠. 그 다음에는 물을 계속해서 섭취하면 몸에서 배출할 수 있는 여유분의 물이 있으니까 소변이나 땀으로 배출하죠. 자, 이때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속에 혈액은 걸쭉해지거나 탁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세포에는 산소가 보다 잘 공급됩니다. 그러니까 물을 섭취하면 세포에 산소가 잘 공급되어서 암이 예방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운동을 하면 암이 예방된다는 사실, 많은 연구 결과 밝혀진 사실입니다. 그러면 운동과 산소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운동을 하면 기본적으로 숨이 찹니다. 호흡을 많이 하죠. 맥박을 이렇게 짚어보면 맥박이 보통 200회 이상 뜁니다. 120 뛰었던 사람이 200회를 뛴다면 산소가 적어도 한 1.7배 정도 더 많이 공급되는 것이죠. 거기다가 호흡량이 굉장히 많아져요. 막 숨을 몰아쉬겠죠. 자, 그러니까 운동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많은 양의 산소를 흡입하기 때문에 세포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산소 부족 현상을 해소하기 때문에 암이 예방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운동을 하면 땀으로 노폐물이 많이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또 물을 보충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역시 혈액이 맑아져서 세포에 산소가 잘 공급되기 때문에 암이 예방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최근에 많이 알려진 항산화 식품을 섭취하면 암이 예방되거나 혹은 치료되더라 라는 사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산화 식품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비타민 C, 비타민 A, 비타민 E, 기타 생강의 진저롤, 쇼가올, 양파의 퀘르세틴, 녹차의 카테킨, 포도의 라스베라트롤 등등등 들어있습니다. 자, 이러한 항산화 식품을 섭취하면 암이 예방되는데 산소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설명드려보겠습니다. 항산화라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산화를 막아준다는 얘기예요.
혈관이나 세포의 산화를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관의 산화를 막아주면 결국은 활성산소를 억제한다는 얘기하고 같은 얘기인데요. 혈관이 산화를 막아준다. 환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혈관이 정상화됩니다. 좁아졌거나 막혀있는 혈관이 정상으로 이렇게 환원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류가 좋아져서 세포에는 보다 더 산소가 잘 공급됩니다. 그래서 암이 예방되거나 치료됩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동시에 우리 몸속에 있는 지방세포들의 산화를 막아줍니다. 지방세포가 산화되면 소위 말해서 과산화 지질, 산화 LDL이 돼서 이 지방들이 끈적끈적 들러붙습니다. 점도가 매우 높아요. 여러분들이 혹시 사혈이라는 걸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몸 여기저기가 쑤시고 아플 때 사혈, 피를 뽑아본다는 얘기죠. 그러면 혈액이 시커멓게 변해 있어요. 그리고 점도가 매우 높습니다. 끈적끈적거립니다. 예, 그러한 현상을 막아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혈류가 또 좋아지겠죠. 혈류가 좋아지니까 세포에 산소가 보다 잘 공급되어서 암이 예방되고 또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제 설명을 잘 소화해서 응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러한 어떤 그 건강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습득하실 때 그냥 누가 일방적으로 주장하는 것으로는 좀 곤란하고요. 또 저처럼 지금 이렇게 원리적으로 설명을 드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그것을 응용할 수 있어야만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들의 질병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누구한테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자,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자, 원인을 알면 기전을 밝힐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면 소금을 섭취하면 암이 예방되거나 치료가 될까요? 아니면 암이 더 걸릴까요? 한번 그 기전을 여러분들이 밝혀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해 보라는 얘기죠. 왜냐? 수많은 요인들이 여러분들을 유혹합니다. 수많은 것들이 이거 먹어봐라, 저거 먹어봐라, 이건 좋다 나쁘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유혹하는데 그 누구 말만 듣고 따라서 결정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기전을 밝힐 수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기의 질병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셨습니까? 자, 한번 제가 생각한 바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을 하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소금을 섭취하면 짜니까 또 전해질 농도를 우리 몸에 맞춰야 되니까 물을 더 섭취하게 되어 있죠. 물을 더 섭취하니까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물에 의한 암 예방 효과를 바로 볼 수가 있겠죠. 네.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소금에는 더 많은 항암 기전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정보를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자, 소금은 지방을 분해하고 지방세포를 또 이동시키고 동시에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 실험을 한 거예요. 여기까지만 실험해 놓고 암의 원인을 모르면 또 기전을 못 밝히죠. 항암 기전을 못 밝히죠. 우리는 지금 암의 원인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소금을 섭취해서 몸속에 고지혈증이 해소가 되면 혈액의 점도가 낮아지겠죠. 그럼 혈류가 좋아지겠죠. 혈류가 좋아지니까 세포에 보다 더 산소가 잘 공급되어서 암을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사실은 또 있죠. 소금은 중금속을 흡착해서 땀이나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전에 중금속을 섭취하면 활성산소가 발생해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또 지방세포를 산화시켜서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게 하는데, 중금속을 배출시키니까 암 예방 효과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응용해 보니까 상당히 흥미롭지 않습니까? 원리적으로 생각하니까 단순히 누구의 말을 듣고 믿고 또 따르고 서로 다른 주장 때문에 이쪽을 택할까 저쪽을 택할까 고민하기보다 스스로 이렇게 응용해서 기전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자꾸 여기저기서 제공받고 있는 정보들이 항암 효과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암을 유발하는 그런 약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응용할 수 있죠. 또 하나, 포화지방을 섭취하면 암이 예방될까요? 암이 발병할까요? 곧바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예. 자, 이처럼 스스로 기전을 밝힐 수 있을 정도까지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암이 왜 발병하는지 원인을 모르면 아무리 석학이라도 수백 명의 석학들이 모여있는 미 국립암연구소라도 기전을 밝힐 수가 없는 거예요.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